여러분 안녕하세요. 엔지니어 리오쌤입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P&ID 작성 및 해독 실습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P&ID는 공정 시스템의 핵심적인 기술 문서로서 장치와 배관 그리고 계측 및 제어 시스템을 명확하게 나타냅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는 P&ID 작성을 위한 지침과 해독 방법을 자세히 살펴보고요. 실제 P&ID 사례를 통해서 예제를 가지고 해독하는 실습을 해볼 겁니다. 먼저 P&ID 작성 지침을 한번 더 알아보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거 세 가지입니다. 명확하고 일관된 표기, 그 다음에 표준 규격 및 지침 준수, 그 다음에 직관적인 레이아웃 및 구성입니다. P&ID에서는 장치, 배관, 계측기 등을 명확하고 아주 일관적인 방식으로 표기해야 합니다. 이를 통해서 도면의 가독성과 이해도를 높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P&ID 작성 시 관련 산업의 표준과 지침을 준수해야 됩니다. 이는 도면의 품질과 신뢰성을 보장하는 데 중요합니다. 세 번째, 이제 직관적인 레이아웃 구성인데요. P&ID는 사용자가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직관적인 레이아웃과 구성을 가져야 합니다. 이를 통해서 도면의 해독과 도면 해독의 효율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뭐 색상과 선의 종류인데요. 이거는 그냥 참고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P&ID는 뭐 선 종류를 좀 다양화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뭐 색상도 활용할 수 있는데 일반적으로는 하는 경우도 있고 안 하는 경우도 있어요. 저희 회사 같은 경우에는 그냥 black and white입니다. 하얀 종이에 검정색으로 표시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유체 유형과 흐름 방향에 따른 구분인데요. 유체의 종류와 흐름 방향에 따라서 색상과 선의 종류를 달리하면 도면의 이해도를 높일 수 있습니다. 근데 실제로는 너무 많은 유체가 있기 때문에 유체가 몇 개 안 되면 이렇게 해도 되는데 유체가 여러 개일 경우에는 이렇게까지 못해요. 다만 P&ID를 이제 흑백으로 드려도 <clears throat> 받은 P&ID를 나름대로 자기가 또 공부를 하잖아요. 공부할 때 뭐 유체에 따라서 색깔을 자기가 다르게 표시하면서 페이지, 페이지, 페이지 넘어가는 겁니다. 그렇게 공부를 하시면 좋아요. 형광펜과 색연필을 많이 준비하셔가지고 뭐 자기가 정유공장이다 그러면은 뭐 crude oil 들어가고 나서부터 뭐 LPG가 나오고 뭐 가솔린 나오고 등유 나오고 경유 나오고 중유 나오고 뭐 이런 것들, 아니면 뭐 석유화학이다 그러면 뭐 거기서 뭐 C2, C3, C4, C5, C6 뭐마다 전부 다 다른 색깔을 칠하면 되겠습니다. 그렇게 공부하시면 되고요. 뭐 이건 참고하시고 다음 넘어갈게요. 자, P&ID 작성 지침에서 레이아웃과 구성인데요. 한번 실제 P&ID도 한번 제가 도면을 한번 따와봤고요. 이거는 참고로 출처는 여기서 따왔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는 편리한 읽기와 이해를 위한 최적 구성을 해야 되는데요. P&ID는 사용자가 쉽게 읽고 이해할 수 있도록 최적의 레이아웃과 구성을 가져야 됩니다. 그래서 가운데다가 이제 주로 이제 왼편에는 이렇게 화살표 표시들, 그전 페이지에서 넘어온 것들을 그려주고, 반대쪽 여기 화면에는 안 나왔지만 반대쪽 파트에는 다음 페이지로 나가는 화살표를 들어옵니다. 보통 in은 들어오는 것들이 왼쪽에 표시가 되고 일반적으로 나가는 것은 오른쪽에 표시를 해요. 그 다음에 계층적 구조 및 그룹화인데요. P&ID에서는 이제 장치와 시스템을 계층적으로 구조화하고 그룹화해서 표현합니다. 이를 통해서 도면의 가독성과 정보 전달력을 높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직관적인 레이아웃. P&ID의 레이아웃은 사용자 직관에 부합하도록 설계가 되어야 되고요. 이를 통해서 도면 해독의 편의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대표적인 게 왼쪽에는 우리가 보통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읽으니까 왼쪽은 이전 페이지 연결되는 거, 그 다음에 오른쪽은 다음 페이지에 넘어가는 것들을 이렇게 직관적으로 볼 수 있게 해놓습니다. 그리고 뭔가 column이 실제적으로 여기 보면 뭐 리액터 같은데요. 반응기 같은데 뭐 반응기가 이렇게 위에 넣는 것은 실제로 도면에도 위로 그리고 완벽하게 ISO적으로 다 맞진 않지만 최대한 하여튼 직관적으로 보면 이해할 수 있도록 표시를 합니다. 자, 그 다음에 P&ID 해독 방법입니다. 기본적인 장치 및 장비부터 식별을 해요. 맨 처음에는 이제 장비부터 봅니다. 뭐 column, 반응기, 리액터, 그 다음에 뭐 드럼, 그 다음에 뭐 열교환기, 뭐 펌프 이런 것들부터 먼저 일단 찾아보세요. P&ID를 해독할 때 먼저 기본적인 장치와 장비를 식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를 통해서 전체 시스템의 구조와 기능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따가 한번 예시를 해볼게요. 두 번째, 유체 흐름 경로 및 방향 해석입니다. P&ID에 나타난 유체 흐름 경로와 방향을 해석하는 것은 시스템 작동 원리를 이해하는 데 핵심적입니다. 화살표를 따라가면서 이제 라인을 보시면 되는 겁니다. 주로 이제 배관 흘러가는 방향을 보시면 돼요. 뭐 배관뿐만 아니라 장비 내에서도 위로 가느냐 아래로 가느냐 살펴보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계기 및 제어 장치의 기능을 파악합니다. P&ID에 표현된 계기와 제어 장치의 기능을 파악하면은 시스템의 모니터링 및 제어 과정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주로 뭐 온도계, 압력계, 유량계, 뭐 조절 밸브들, 뭐 기타 여러 가지 장치들을 또 부수 장치들까지 살펴보면 이제 공정을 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럼 다음 페이지에 가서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할게요. 좀 색깔이 달라지니까 조금 눈이 부실 수 있습니다. 눈뽕 조심하세요. 자, P&ID 해독 실습인데요. 자, P&ID 다른 데서 한 페이지를 가져왔습니다. 이 P&ID는 여기 보면 링크드인의 어떤 엔지니어 분의 그 아지지카니인가요? 인도의 아마 엔지니어 분이신 것 같은데 정리 굉장히 한눈에 잘 들어오는 깔끔한 P&ID가 있어서 예시로 가져왔습니다. 출처는 여기 참고 오른쪽 참조하시고요. 자, 여기 보니까 일단은 뭐 벤젠과 톨루엔이 들어있네요. 지금 일단 요거를 알 수 있고요. 자, 여러분들 눈높이에 맞춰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가장 먼저 아까 장비, 장치 쪽을 먼저 본다고 그랬잖아요. 그럼 가장 큰 거, 이게 제일 커 보이네요. T-101이라고 적혀 있는데 딱 보니까 뭐 분리하는 증류타워, 증류탑 같습니다. column인 것 같아요. 아마도 뭐 이름을 뭐 굳이 붙이자면 overhead 상부로 벤젠이 나오니까 벤젠 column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근데 여기 일단 이름은 적혀 있지는 않지만 추정을 할 수 있고요. 첫 번째로 가장 큰 설비가 여기 벤젠 column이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오른쪽에 보니까 여기 reflux 드럼이 보이네요. V102라고 reflux 드럼이 또 큰 게 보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 아마 이제 top에서 나온 물 기체가 여기 E104도 보이네요. 열교환기가 보여요. 얘는 기능이 누가 봐도 응축기, overhead condenser입니다. 얘에서 응축이 돼가지고 liquid가 이쪽으로 나옵니다. 그래서 그럼 여기 생긴 reflux 죄송합니다. 액체들은 여기 펌프, 밑에 펌프가 두 대가 보여요. 이렇게 생긴 게 펌프입니다. 동그란 머리에 사다리꼴 모양의 받침대가 달려있는 게 실제 펌프가 이렇게 비슷하게 생겼어요. 여기 드럼도 요거 비슷하게 생겼고 column도 비슷하게 생겼습니다. 똑같진 않지만요. 그래서 여기 펌프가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왼편으로 다시 돌아오시면 제가 지금 시계 방향으로 한 바퀴 돌았는데 밑에 열교환기가 하나가 또 있네요. 보니까 얘는 reboiler인 것 같습니다. 뭔가 스팀을 쓰거나 뭔가 하여튼 여기서 reboiling을 해서 예, 스팀 맞네요. 스팀으로 이거를 다시 끓이는 reboiler 맞습니다. 재비기라고도 부르고요. 예, 그래서 큰 설비는 이 타워, 열교환, overhead condenser, 드럼, 펌프, 열교환기 한 5가지가 일단은 가장 큰 설비로 보입니다. 그 다음에 봐야 될 게 유체의 흐름을, 자, 두 번째로 봐야 될 거는 유체의 흐름을 봐야 된다고 했잖아요. 지금 보니까 원료가 여기 요 라인으로 들어오네요. 화살표 보이시죠? 이 뭔가 지금 여기 검정색, 하얀색 동그라미 안에 표시된 것이 뭔가 이전 페이지에서 넘어온 것 같아요. 이전 페이지에서 뭔가 원료가 들어오는데 제가 미리 말씀을 드리자면 상부로는 벤젠이 나오고 하부로는 톨루엔이 나오는 거 보니까 BT 믹스처가 feed가 되는 것 같아요. 벤젠, 톨루엔 혼합물, 일반적으로 업계에서는 BT 믹스처라고 부르는데요. BT 믹스처를 아마 원료를 쓰는 column인 것 같습니다. 아무튼 원료가 이렇게 들어갑니다. 원료가 타워로 도입이 되면 여기서 벤젠 성분들은 위로 끌어갈 것이고요. 톨루엔 성분들은 또 끓는 점이 더 높기 때문에 안 끓어요. 안 끓고 일반적으로 아래로 내려갑니다. 트레이는 뭐 몇 단인지 모르겠지만 아무래도 이 P&ID로 봤을 때는 tray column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자, 그러면 자, 벤젠은 위로 끌어 올라간다고 그랬죠. 위로 끌어 올라가는 벤젠은 이제 3인치로 들어왔지만 상부에 탑정에 있는 overhead에 있는 배관은 보니까 12인치예요. 12인치, 12인치의 배관 사이즈면 12인치면 2.5소 곱하면 대략 한 500mm 파이프 정도 되겠네요. 예. 그래서 이게 위로 흘러나가서 overhead condenser로 다시 내리꽂습니다. 자, 근데 여기 가면 중간에 그냥 계기도 같이 볼게요. 여기 온도계가 TI는 Temperature Indicator입니다. 온도계가 여기 보면 달려 있어요. 그래서 온도계를 측정을 하고 그 다음에 여기 overhead condenser로 들어갑니다. 여기서는 이제 열교환기에서 지금 shell side로 들어가네요. 벤젠의 기체가 shell side로 들어가서 shell side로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서 벤젠 기체가 액화가 돼서 다시 아래 드럼으로 흘러내려가고요. 이 E104라는 열교환기 overhead condenser는 지금 보니까 자세히 볼게요. Cooling water가 들어갑니다. 여기 보니까 1번 여기 cooling water가 tube 사이 cooling water 냉각수가 1번 여기 보면 cooling water라고 적혀 있어요. Cooling water가 여기 안으로 들어가고 그 다음에 cooling water가 다시 이제 return, 이제 cooling water 냉각수가 벤젠을 액화시키면서 지는 열을 받았으니까 더 뜨거운 거니까 다시 냉각탑으로 돌아갈 수 있게 return 회수 라인으로 빠져나가게 됩니다. 예. 오늘 아마 시간 관계상 오늘은 계기는 못 보고 그냥 장치와 배관까지만 볼 것 같아요. 자, 아무튼 벤젠이 응축된 애들은 여기 밑에 V102라는 reflux 드럼으로 내려갑니다. 뭐 reflux 드럼이라고도 부르고 이런 경우 리시버라고도 불러요. 그럼 여기에 이제 액위 레벨이 차겠죠. 벤젠이 액체가 차면은 얘를 자, 이렇게 내려가서 펌프 P-102A, P-102B가 펌프가 두 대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마 평소에는 한 대가 운전을 하고 나머지 한 대는 스탠바이로 대기하고 있다가 한 대가 문제가 생기면 얘를 스위치할 수 있게 해서 연속식 운전을 구사할 수 있도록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 펌프를 자, pumping을 하면은 펌프가 이렇게 들어가요. 102를 돌린다고 가정하겠습니다. 102 펌프를 돌리면 자, 이렇게 discharge in suction으로 들어가서 discharge 나오면 벤젠 product가 일부가 생산이 되고요. 2인치 스케줄 40 carbon steel line으로 벤젠 product가 뭐 아마 저장 탱크로 이송을 하겠죠. 어디라고는 안 나왔지만. 자, 그 다음에 자, 모든 벤젠 액체를 탱크로만 보내느냐? 그렇지 않아요. 일부는 이쪽으로도 갑니다. 여기 좀 이쪽 오른쪽으로도 가고 벤젠 product가 왼쪽으로도 가요. 그래서 얘는 타워로 reflux 됩니다. 재순환되는 거죠. 환류되는 거죠. 뭐 그래서 여기 이제 여기 3인치 배관을 통해서 여기 조절 밸브도 여기 있습니다. 컨트롤 밸브를 거쳐서 일정 양을 타워로 다시 넣어서 이 reflux를 집어넣어서 이제 혹여나 기액 분리를 하면서 기체 액체 분리를 하면서 톨루엔이 위로 딸려 나오는 것이 있으면 이 벤젠을 넣어주면은 온도가 떨어지면서 이 액화된 벤젠이 다시 열을 받아 기화하면서 열을 뺏어가잖아요. 그때 이제 위로 overhead로 일부 딸려온 톨루엔은 그 열기를 뺏기면서 다시 액화가 돼서 아래쪽으로 떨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이건 뭐 기본 증류의 원리고요. 이 시간은 그걸 설명하는 시간은 아니니까 패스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상부 쪽은 다 봤고 이제 하부 쪽을 보겠습니다. 하부 쪽은 톨루엔이 아래쪽으로 내려간다고 그랬죠. 그래서 톨루엔이 내려가서 이게 하부 쪽으로 해서 기본적으로는 톨루엔이 이제 벤젠은 위로 다 끌고 올라갔고 톨루엔으로 분리가 돼서 2인치 파이프 스케줄 40 carbon steel 파이프를 통해서 나가고요. 여기 열교환기가 딱 있네요. 일부는 reboiler를 통해서 아래쪽으로 들어와서 shell side로 들어가서 여기서 끓습니다. 3번 보니까 스팀이 들어오네요. 스팀이 열교환을 해가지고 이제 기화를 시켜서 일부 딸려온 벤젠을 위로 끓여 보냅니다. 그래서 이제 끓지 않은 톨루엔은 모여서 아래쪽으로 다음 공정으로 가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한번 P&ID를 살펴봤고요. 요거 오늘 지금 계기까지 설명 못 드렸으니까 다음 영상에서 한번 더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P&ID 실습 한번 예제 해석을 해봤는데 첫 번째로는 장치 및 장비를 식별하는 게 첫 번째로 하는 거고요. 두 번째는 유체 흐름과 경로 파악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해야 될 게 계기 및 제어 장치 분석인데 이거는 지금 이 시간에 못했기 때문에 다음 시간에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지금까지 엔지니어 리오쌤이었습니다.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